드디어 언차티드가 제대로 된 영화로 탄생할 수 있을까요? 너티독이 개발한 어드벤처 게임인 언차티드 영화에 대한 최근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 시리즈인 만큼 제발 망하지 않고 잘 나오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공개된 언차티드 영화에 대한 주요 정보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시월 이십삼일 톰 홀랜드는 트위터에 만나서 반가워 나는 네이트야 라는 글과 함께 네이선 드레이크 배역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처음 캐스팅되었을 때 톰 홀랜드의 이미지가 게임 속 네이선 드레이크보다는 해맑고 어린 느낌이라서 미스 캐스팅이 아닌가 했었는데요. 이번 사진을 보니 싱크로가 제법 좋은 것 같아서 매우 놀랐습니다. 영화가 네이트의 어린 시절을 다룬다고 하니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또한 게임 속 네이트의 목소리를 연기했던 놀란 노스는 톰 홀랜드와 세트장에 있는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원작 네이트를 보는 것과 같다고 하며 매우 좋은 평가를 했다고 하네요. 톰 홀랜드의 연기는 매우 뛰어난 만큼 원작의 네이트를 얼마나 잘 살릴 수 있을지 매우 기대가 되네요. 영화의 스토리는 게임과는 다른 오리지널 스토리로 게임 시리즈의 프리퀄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스토리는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언차티드 쓰리의 초반부인 네이선 드레이크와 빅터 설리반의 첫 만남과 십 대 시절의 네이트가 보물사냥꾼으로 성장하는 내용을 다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톰 홀랜드는 언차티드 대본을 읽고 극찬을 했었다고 하고요. 스모킹 에이스, 나쁜 녀석들의 조 카나한이 각본을 맡은 만큼 스토리도 기본은 해줄 것만 같습니다. 언차티드 실사화가 발표된 것은 무려 이천십 년입니다. 하지만 좀처럼 제작을 시작하지 못했었는데요. 아무래도 게임의 영화에 대한 부담감 때문이었을까요? 십 년이란 세월 동안 무려 여섯 명의 감독들이 하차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베놈의 루벤 플레셔 감독이 메가폰을 잡게 되었습니다. 베놈 정말 재미있었는데요. 베놈만큼만 뽑아주면 좋겠네요. 흥미로운 점은 촬영 감독은 올드보이 장도리 액션과 신세계 엘리베이터 씬으로 유명한 정정훈 감독이 맡았습니다. 언차티드 액션과 도둑질을 얼마나 스릴 넘치게 담아낼지 매우 기대됩니다. 톰 홀랜드와 함께 마크 월버그, 소피아 테일러 할리, 안토니오 반데라스 등이 캐스팅되었습니다. 마크 월버그는 네이선 드레이크의 친구이자 멘토인 빅터 설리반, 소피아 테일러 할리는 클로에 프레이저로 캐스팅되었습니다. 안토니오 반데라스의 배역은 정확히 알려지진 않았는데요. 왠지 메인 빌런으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티 가브리엘 또한 캐스팅되었는데 설마 엘레나 피셔이진 않겠죠? 캐스팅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 인종차별로 구설수에 많이 올랐던 마크 월버그의 빅터 설리반 캐스팅입니다. 지금까지 언차티드 영화 소식을 알아봤습니다. 최근 너티독의 닐 드럭만은 영화 세트장에 방문해서 매우 만족을 했다고 하는데요. 제발 방해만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톰 홀랜드 등 좋은 배우들이 캐스팅된 만큼 게임의 명성에 해가 되지 않을 만큼 좋은 영화로 개봉되기를 바라며 이번 소식은 마치겠습니다. 소식을 정리하다 보니 오랜만에 언차티드 게임이 매우 땡기네요. 감사합니다.